자, 21차시, 22차시 두 번째 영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사서는 이거 선생님 사마천의 사기라고 얘기했어요. 사마천의 사기. 자, 우리 위에 그 전 영상이랑 약간 연결이 됐어요. 사기의 서술 방식은 역사서술의 표준화다. 기전체. 기전체라는 건 얘기냐 뭐냐면 그냥 인물 중심이었다. 인물이라고 밑줄 긋고 써주세요. 인물 중심의 역사 소설 방식이에요. 어떤 황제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 정치를 잘했고, 어떠한 위대한 사람, 장군, 그 다음 위대한 정책가, 이런 인물에 대한 평가가 주를 이어서 인물, 그러니까 한마디로 위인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위인전을 보고 사람들이 많은 교훈을 얻죠. <laughs> 자, 교훈을 얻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선생님이 엄청 사마천의 사기, 사마천도 한무제 때 사람인데, 한무제 때는 위대한 인재가 되게 넘쳐나죠. 그래서 장건인도도 한무제 사람이었죠. 인도로부터 비단길을 통해서 전래가 되는데, 이게 도대체 종교, 도교와 함께 중국을 대표하는 종교이다. 그럼 딱 생각나는 거 뭐예요? 당연히 여러분, 불교겠죠. 불교. 자, 불교입니다. 불교다. 자, 비단길을 통해서 불교가 들어왔다. 그런데 사실 한나라 때는 여러분 중국의 전통 신앙은 도교고요. 불교는 외래종교잖아요. 그래서 한나라 때는 들어오기만 하고 유행은 실제로 위진남북조 그 다음 시기에 유행하게 돼요. 그리고 중국의 4대 발명품 중에 대표적인 게 제지법, 종이를 만드는 거죠. 종이를 만드는 거. 그다음에 나침반, 하약, 인쇄술 이런 게 있었는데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 중 4개 중에 하나가 이 4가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 모두 다 중국에서 만들어지는데, 이 제지법을, 그러니까 정말 종이가 없기 전에는 대나무 죽자에다 이렇게 써가지고 비싸기도 하고 부피도 너무 크고 그래서 그리고 잘 썼고, 근데 종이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가격도 저렴하고 가볍고 누구나 소장할 수 있고 이런 거겠죠. 이걸 만든 사람은 채륜이라는 사람이에요. 제지법을 개량을 했다. 그래서 서적이 널리 보급이 되면서 당연히 책을 통해서 학문과 문화는 발전을 하겠죠. 왜냐하면 후세에게 전해지기 쉬우니까. 그리고 지동이 발명 인정 근거는 몰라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읽을 거리는 여러분이 나중에 공부하다가 잘 단어가 어려우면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고, 자, 그러면 22차시 들어가겠습니다. 드디어 한나라가 황건적의 난에 의해서 멸망을 했죠. 근데 우리가 <laughs> 지금 여기 안 배운 반이 더 많아요. 배운 반도 있지만 후한 때 황건적, 노란 두건을 쓴 농민 반란이 일어나요.
그래서 나라가 혼란스러워지니까 서로 이제는 황건적의 난에 의해서 이 황건적의 난을 제압한다고 들고 일어난 나라들이 나왔는데, 여러분이 삼국지에서 다 알고 있는 조조가 세운 이 나라, 그다음에 유비가 세운 촉나라, 손권이 세운 오나라, 이 삼국이 형성이 되죠. 삼국이. 그런데 이 삼국 중에 위나라 출신의 사마염이라는 사람이 진나라로 통일을 해요. 진나라로. 자, 그런데 이 진나라는 금방 멸망해버려요. 왜냐하면 이렇게 후한 말부터 삼국시대까지 되게 중국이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땅 따먹기 전쟁하고 혼란기였잖아요. 이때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많이 죽어나고 정말 힘든 시기예요. 여러분, 왕조가 바뀐다는 거는 여러분 요즘에 상상을 못하겠지만 거의 인구의 많으면 2분의 1, 진짜 많으면 4명 중에 3명이 죽는 게 왕조 교체기거든요. 엄청나게 혼란기이기 때문에 이 틈을 타서 중국을 항상 호시탐탐 노리던 그 나라들이 있죠. 비옥한 중국을 누구예요? 여기가 중국 중국 한족이면 여기 북방 유목민족은 항상 어떻게 하면 여기 비옥한 땅을 쳐들어가서 얘네들을 이 땅에 우리가 살까 이렇게 노리고 있었는데 중국이 혼란기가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5개의 오랑캐, 여러분 여기에 41개의 오랑캐였는데 크게 강했던 5개의 오랑캐가 이렇게 만리장성을 넘어와서 16개의 나라를 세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5호 16국이라는 거는 그 얘기예요. 5개의 오랑캐가 16개의 나라를 세웠다. 이거 친구들한테 꼭 설명해 주셔야 돼요. 5호 16국이 뭔지. 자, 그런데 이 5, 5개, 16개의 나라를 북위가 통일을 했어요. 그리고 근데 그 북위가 또 이렇게 황제가 바뀌면서 나라가 바뀌죠. 그러면 이걸 다 <laughs> 외워야 되냐? 여러분 전혀 외울 필요가 없어요. 자, 외울 필요 없고 선생님은 되게 간단하게 시험 문제 될 거야. 여기 북조라고 외우세요. 앞으로 56국부터 여기까지 북조라고 외우시고요. 이 북조는 자, 누가 다스렸다? 북방 유목민족이 다스렸다. 자, 북방 유목민족이 다스렸다. 이렇게만 암기하세요. 자, 북방 유목민족이 다스린 나라가 북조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 북이 그러면 여기에서 암기해야 될 황제가 한 명도 없냐? 아니에요. 여기에서 암기해야 될 황제는 딱 한 명 있어. 북위의 효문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사람 딱 한 문제. 이 사람이 되게 특이한 정책을 해요. 그 특이한 정책이 환화 정책입니다. 환화 정책. 이거는 나중에 뒤에 가서 자세히 선생님 설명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이 상황에서 북방 유목민족이 막 쳐들어오니까 여기 진나라 있죠. 이 진나라에서 북쪽, 그러니까 양쯔강 이북이죠. 이북. 양쯔강 이북을 강북이라고 부르고, 그래서 이 진나라 사람들이 양쯔강을 지나서 여기 밑으로 내려오겠죠. 여기를 뭐라고 부를까요? 당연히 여기는 강남이겠죠. 강남으로 대부분 내려와요. 진나라 때. 그래서 이 강남으로 내려와서 세운 나라가 이 동진인데, 이 동진은 정말 너무 힘들었을 거야. 이때 당시에 한족이. 왜냐하면 후한 말부터 삼국시대 결국에는 이거를 하나로 통일해서 진나라가 됐는데, 와, 이제는 전쟁 시절 끝나고 행복한 시절이 시작됐다라고 이제는 불행 끝 행복 시작일 줄 알았더니 그 틈을 타 북방 유목민족이 쳐들어가지고 원래 중국 한족의 근거지였던 북위를, 그러니까 북조를 다 차지하고 자기네들이 되게 여기 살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강남으로 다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또 이 강남에서 내려와서 살고 있는데 이 북방 유목민족이 욕심인 끝은 없어. 여러분, 자기네들이 여기를 차지했기 때문에 여전히 한족이 살고 있는 강남 땅까지 다 넘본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쳐들어와서 강남 지역도 다 통일하려고 계속 그러겠죠. 근데 선생님, 강남 지역은 되게 비도 많이 오고 땅도 기름지고 농사도 막 1년에 두 번 농사 지을 정도로 풍요로운 땅인데 왜 사람들이 더 북조 땅을 더 원하나요? 그 이유는 여러분, 이 강남 지역은 되게 습지야. 습지여가지고 저수지, 물 이런 게 너무 많아서 농사 지을 수 없을 정도 풍덩풍덩 빠지는 땅 있죠. 저습지. 그래서 되게 사람 살기 힘든 땅이었어. 근데 갑자기 한족, 여기 북쪽에 살던 한족들이 양쯔강 이남으로 막 내려오면서 여기를 개발을 했겠죠. 강남 개발을 했겠죠. 그러면서 이 저습지에다가 흙을 파서 이렇게 덮어가지고 농사짓기 좋은 땅으로 막 만들고 해가지고 이 위진남북조 시대 때부터는요, 북위는 정말 땅 농사짓기 힘든 땅이구나. 밭농사밖에 안 돼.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리 농사를 지어도 많이 굶어 죽는 땅이었는데 여기 강남 지역은 처음에 사람들이 막 많이 빠지고 저습지가 많아서 그렇지 여기를 이렇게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으로 개간하고 났더니 농사짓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위진남북조 시대 때부터는 강북의 경제력보다 강남의 경제력이 2배, 3배가량 뛰어난 게 돼요. 자, 그러면서 근데 이 얘네들이 경제적으로는 풍족했지만 군사적으로는 이 <clears throat> 북위 사람들한테 항상 져. 그렇기 때문에 쳐들어오면 이 왕조가 북조에서 쳐들어와서 졌다 하면 이 왕조가 없어지고 송나라 새로운 군인 출신을 올려가지고 또 다른 왕조를 만들고 얘가 또 북조랑 싸웠는데 졌어. 그러면 얘가 멸망하고 새로운 왕조 제나라가 만들어지고 양나라 만들어지고 진나라 만들어져요. 결과적으로는 이 북조에 있는 북주가 남조, 북조 다 합쳐서 세운 나라가 수나라가 되네요. 그러니까 위진남북조 시대를 결과적으로 통일한 나라는 수나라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